야, 만리포 연가 시 박미라, 글씨 임성만. 만리포의 연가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는 이제 만리포 해수욕장이겠죠. 멀어서 아름다운 것들이 있다. 마른 모래바람이 가슴을 쓸고 가는 날이면 만리포 바다를 보러 오시라. 오래된 슬픔처럼 속절없는 해무 속에서 쥐어진 수평선을 가늠하는 붉은 등대와 닿을 수 없어서 더욱 간절하다고 아늑히 찾아드는 섬이 있다. 누군들 혼자서 불러보는 이름이 없으랴. 파도소리 유난히 쿡쿡대는 밤이면 그대 저린 가슴을 나도 안는다. 바다는 다시 가슴을 열고. 만리포 연가에 나오는 만리포 해수욕장의 모습입니다. 이 만리포 해수욕장은 운영자하고도 조금 인연이 깊습니다. 대한 허베리어 허스페리온과 그 유조선 기름 유출 사고가 있을 당시 다음 날인가 다음 다음 날 와서 인터넷에 동영상을 올려가지고 크게 이슈가 되고 방송사에서 많은 참고자료로 이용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 해수욕장입니다. 지금은 이제 거의 다 회복을 해가지고 지금 이 시간까지 2019년 9월 8일 저녁 6시가 다 돼가는 이 시점에도 서핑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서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만리포 해수욕장. 저쪽에 우측에 보면은 이제 만리포 해변길이 있는데요. 그쪽에도 보면 이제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출렁다리도 있고 거기에 이제 갯바위, 그 다음에 해변 목재 테크길이 있는데요. 상당히 경관이 좋습니다. 그 목재 테크를 걸어서 쭉 가시면 이제 천리포 수목원하고 천리포 해수욕장이 이제 나오는 곳이죠. 네. 파도 타기 하시러 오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무슨 동호회에서 온 것 같기도 하고요. 저기 파도 타기 하시는 분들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강습을 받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상당히 많이도 오셨죠? 아직은 이제 가을, 초가을이라고는 하지만 낮 12시에서 3시 사이까지는 상당히 기온이 높아서 해수욕장에도 보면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아직까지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어제는 이제 태풍 13호 링링이 서해바다를 이제 지나갔는데요. 만리포 공용기관, 공용시설에는 크게 큰 피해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펜션이나 모텔이나 호텔이나 이제 뭐 상가, 이제 이런 거 숙박시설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한테는 이제 약간 이제 시설이라든지 이제 바베큐 시설, 그다음 주변에 소나무 이런 것이 이제 조금 이제 쓰러져 가지고 있는 모습들이 이제 간간히 보이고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는 이제 만리포 해수욕장 이제 희망공원 전망대에 와 있는데요. 예, 뭐 여기서 행사를 하고 뭐 그런 거에는 딱 좋네요. 지금 이제 저렇게 지금 이제 해가 저녁놀이 살짝 살짝 보이는 거로 봐가지고는 이제 이번 주에는 정상적으로 가을 날씨가 이제 오기를 이제 기대를 해야죠. 이제 추석이 이제 시작되는 이제 그런 이제 이번 주인데요. 특히나 이제 이번 태풍이 이제 바람이 강해서 수확 시기에 있는 이런 이제 변화, 이제 과일들이, 채소들이 많이 이제 낙과가 돼가지고 많이들 이제 시름이 깊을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됩니다. 매년 이렇게 대한민국은 이제 가을 태풍이나 여름 태풍하고 이렇게 싸워야 되는 이제 이런 기후가 지금 생긴 것이 참 안타깝기도 하지만 뭐 계속 반복되는 그런 일상이라면 대비를 충분히 해서 피해를 최소화하는 그런 슬기로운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운영자는 이제 서해안 여행지를 돌아다니면 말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치매에 안 걸리려고, 치매에 걸리지 않으려고 말을 많이 합니다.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다녔던 단어들을 잊지 않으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데, 세월이 가면 그런 단어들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아까 저렇게 지금 물 위에서 파도 타기를 하시는 분들인데 저거를 단어가 이제 서핑인데 그 서핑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표현도 어눌하고 맞지 않는 게 많죠. 그래도 계속 학창 시절에 배웠던, 사회생활에 배웠던 그런 단어들을 생각을 하면서 여행지의 그 모습에 맞는 적당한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됩니다.
예, 서핑을 아주 신나게 파도를 타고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한번 보고 싶은데, 아, 저기 한 분 오시네요. 아, 네. 쫙 오죠. 손 들고. 이 강원도에도 이거 서핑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던데, 여기 만리포 해수욕장, 아, 오늘 상당히 파도가 서핑하기 좋은 지금 날씨네요. 네. 이상 만리포 해수욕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이 주변에 보니까 이제 콜벳 자동차도 와 있더라고요. 노란 콜벳 자동차. 네, 그거하고 기념으로 한번 같이 저희 우주선하고 한번 찍고 싶은데, 아, 기회가 안 되는군요. 네, 감사합니다.